십자가와 어린이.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오게 하고 그들을 막지 말아라. 하늘나라는 이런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 찾아왔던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데려와 머리에 손을 얹어 기도해 주시기를 청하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들을 나무랐습니다. 바쁘신 예수님에게 어린아이들까지 데려와서 귀찮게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구원에 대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제자들의 행동을 나무라시면서 하나님 나라인 천국은 이런 어린아이들과 같이 복음을 듣고자 오는 사람들의 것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을 좋아하는 어린아이들처럼 하나님의 빛인 말씀으로 맑고 순진하게 사는 곳이 바로 그 어디나 하늘나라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십자가는 어린아이라고 무시하며 복음을 전하지 않는 세상 생활 방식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어린이처럼 맑고 순진한 천국 생활 방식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선 지금 가정교회 직장에서 어린아이처럼 복음을 따르는 십자가 생활 방식을 통하여 천국의 기쁨을 전파하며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생명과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